안녕하세요, 여러분. 신나는 소식이 있어요. 버전 5.6 라이브 스트림이 공식적으로 확정되었고, 원석을 추가로 얻을 수 있는 멋진 코드 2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라이브 방송을 즐기세요. 버전 5.6에 대한 특별 프로그램은 4월 24일로 확정되었으며, 오전 8시 욱사부터 원신 공식 트위치와 유튜브 계정에서 스트리밍됩니다. 우리는 이미 이전 영상에서 버전 5.6의 세부 사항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으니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영상을 꼭 확인해보세요. 이제 다가오는 배너를 간단히 살펴볼까요? 1단계에서는 에스코피에와 키니치가 5성 캐릭터로 등장할 예정입니다. 2단계에서는 라이덴 쇼군과 나비아의 재등장 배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4성 캐릭터인 이파도 1단계에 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라이브 방송 동안에는 300 원석을 받을 수 있는 코드 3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를 우리 채널에서 공유할 예정이니 구독하고 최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또한 60 원석과 50 원석을 받을 수 있는 2개의 활성화된 코드가 있습니다. 혹시 아직 사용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사용하세요. 코드들은 설명란이나 댓글에서 복사하여 개인 내 또는 원신 공식 코드 웹사이트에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버전 5.6에서 뽑기를 하실 건가요? 아니면 건너뛰실 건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모두 건강하세요. 그리고 구독 잊지 마세요.